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십이일 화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항상 저희들의 모든 필요와 또 간구하는 그 이상으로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묵상해 나아가길 원하는데요. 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야기는 어, 하나님의 두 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어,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모습과 어, 또 하나님의 능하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어, 또 다루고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어, 능하신 모습에 어, 도리어 악하게 반응하는 어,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이 구약성경 민수기에 나오는 이야기를 잘 이해하자면은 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이 사막에서 왜 그렇게 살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다시 한번 짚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어, 무려 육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 예, 상상이 되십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포틀랜드, 포틀랜드 도시 안의 인구가 여기에 나오는 숫자와 어, 비슷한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인구조사에 의하면은 육십만 명이 조금 넘는 사람들이 포틀랜드 도시 안에 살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하물며 이 성, 성경 구절에 어, 표현하고 있는 육십만 명이란 숫자는 어, 남자들만 카운트한 숫자들이라서 어, 이 육십만 명은 전쟁이 일어나면 이 싸울 수 있는 그 남자들만 어, 카운트한 것이고요. 이 외에 그 남자들 외에 어, 여자들과 어린아이들 그리고 어, 연세가 있으신 어, 노인분들까지 합히면 육십만 명에서 네 다섯 배가 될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다시 예를 들자면 포틀랜드 안에 살고 있는 어, 육십만 명 사람들과 어, 여기 힐스보로 쪽까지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 플러스해서 워싱턴주 밴쿠버 쪽에 있는 사람들까지 어, 다 합치면은 어, 얼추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어, 비슷한 인구 숫자가 나오는데 어, 그 숫자가 거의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었을 거라, 예, 그렇게 신학자들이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어, 이 많은 사람들이 사막에서 떠돌이 생활을 한다는 것이 어, 상상이 가십니까? 어, 그런데 어, 이 사람들은, 이 사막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그렇게 불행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하나님의 어, 기적들을 체험하고 어, 전에 노예로 살던 이집트란 나라에서 어, 탈출한 그런 축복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어, 팔십 세 할아버지를 부르셔서, 어, 팔십 세니까 할아버지시죠. 예, 그 모세를 부르셔서 이 많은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어, 꺼내오는 어, 그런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그 당시 이집트에서 살고 있던 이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었냐면요. 어, 그 노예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었냐면 어, 남자들이 대부분 삼십 세에서 사십 세 사이에 어, 생을 마감하는 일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많았다고 합니다. 음, 그런 지옥 같은 어, 노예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어, 자유를 주셨던 그런 축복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오히려 그 노예로 살던 때가 좋았다고 불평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얼마나 이 사막 생활이 지긋지긋했으면 그렇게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있겠습니까? 예, 사막에서의 삶이 너무 힘이 들어서 불평들을 하고 또 불평들을 너무 모세에게 많이 하다 보니까 모세가 어, 듣다가 듣다가 참지 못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 하나님에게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제가 이 사람들을 감당 못하겠습니다. 어, 라고 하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어, 그건 어제 새벽 묵상 말씀이었는데요. 예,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이 모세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칠십 명의 사람들을 어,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그 칠십 명의 헬퍼들을 어, 모세를 돕도록 하는, 하게 하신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어, 모세 혼자 다스릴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의 능력으로 칠십 명의 헬퍼들을 붙여주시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즉 성령이 잠시 동안 계셨다가 아니면 어느 특정 기간 동안만 계셨다가 그 기간 가운데 사람들에게 임하셨다가 다시 떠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저희가 믿기만 하면 성령께서 저희 안에 계시고 결코 떠나지 않으시라 하시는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점을 구분해야 합니다. 예, 그 구약 시절, 어, 구약 성경 시절부터 어, 보여주셨던 사람의 능력을 뛰어나는 이 성령의 능력이 어, 오늘날 저희 가운데도 어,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모세가 인간의 능력으로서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칠십 명이나 더 필요했던 그 일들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께서 그 동일한 일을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래서 칠십 명의 헬퍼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통하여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겠다고, 들어주시겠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에서 너무 고기가 먹고 싶어서, 너무 고기가 먹고 싶으니까 차라리 노예로 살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라고 불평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고기를 주시겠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 어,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시겠다고 하니까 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고기를 엄청나게 부어주시는데 그 이백만 명이 사막에 모여있던 그 캠프, 그 캠프 그라운드를 어, 덮어버릴 정도로 하나님께서 어, 하늘에서 고기를 내려주시고요. 또 말씀에 나와 있는 것은 그 이백만 명이 모여있던 그 캠프 그라운드에서 동서남북으로 이십 마일이 넘는 거리를 어, 이십 마일, 그러니까 하, 사람이 하루를 걸을 수 있는 거리라고 하니까 이십 마일에서 삼십 마일 사이죠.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그 면적을 어, 메추라기 떼들로 하나님께서 덮어버리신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참으로 어, 소름이 돋는 광경이 아닙니까? 어, 마치 모든 불평을 소멸해 버리시려는 어, 듯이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고기를 어, 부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마치 하나님께서 어, 그래, 고기 먹고 싶어? 그럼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열흘도 아니고 한 달 동안 배 터지게 먹어서 고기 냄새가 아주 지겹도록 하게 해주겠다 아, 라고 말씀하신 어, 것을 어, 행동으로 행하신 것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불평을 어, 그분의 은혜로우심과 능하신 모습으로 화답하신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 선하신 모습에 반응하는 인간의 모습은 어, 참으로 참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많은 양의 고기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서로 자기가 더 많은 고기를 가지고, 어, 가지고 싶어서 각자 처소에 고기를 쌓아놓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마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어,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 기적이 어, 마지막일 수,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어, 우리가 최대한 많이 쌓아놓자. 어, 매일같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구하고 기대하는 그런 마음은 없고요. 그냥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이 상황 가운데서 어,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자기의 그 불신앙에 따라서 행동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어, 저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과 능하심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어, 오히려 자기들의 욕심만 만족시키는 모습을 어, 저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볼 수 있고요. 저희, 저희들의 어, 스스로의 삶 가운데서도 어, 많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음을 어, 보았음에도 그리고 또 앞으로도 역사하실 것을 어, 인정하며 그분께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어, 나의 욕심 때문에, 어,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나의 능력을 스스로 어, 의지하려는 어, 그 불순종한 모습을 어, 우리는 어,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여러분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어, 묵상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은 것은 어, 정말 감사해야 할 일이며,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면 주시리라, 주시리라 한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어, 잡고 나아가야, 어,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어, 저희가 오늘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말씀 묵상을 마무리하고 어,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악한 모습에도 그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가운데 아직도 감사하는 마음이 부족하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부족, 부족한 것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희 가운데 더욱더 믿음을 부어주시고 저희 가운데 말씀의 진리를 더욱더 깨닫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저희 가운데 더욱더 부어주셔서 주님만이 진리이고 생명이고 길 되심을 다시 한번 저희가 믿고 깨닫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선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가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